어느 유명한 강연자가 올해 자신의 에세이집을 출판하면서 인쇄된 책마다 자신의 사인과 함께 이러한 글귀를 적어 넣었습니다. 당신이 지키는 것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게 대충 무슨 의미인지 짐작들 되시죠? 제가 책을 읽어보았더니 역시 짐작했던 의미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시간이 나면 책을 읽고 시간 안 되면 나중에 읽지 하고 미루지만, 어떤 사람은 하루 30분씩 또는 1시간씩은 반드시 읽는다 다짐을 하고 매일 실천을 합니다. 책 읽는 시간을 지키는 거죠. 운동의 경우도 어떤 사람은 아이 바쁘면 다음에 하지 하면서 미루지만, 어떤 사람은 운동부터 먼저 합니다. 운동 시간 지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공부하는 시간을 지키고, 또 어떤 사람은 남을 돕는 습관을 지키고, 이렇게 각각 지키는 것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지켜낸 것들, 그것이 훗날 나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운동 시간을 지키면 그 운동이 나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고, 책 읽는 시간을 지키면 그것이 또한 나를 정신적으로 지켜줄 수 있고, 가족을 지키면 그들이 나를 지켜줄 수 있고, 또 삶의 바람직한 습관을 지키면 그것이 훗날 또한 나를 지켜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꼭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마음이 내킬 때, 그럴 때만 기도하지만, 어떤 사람은 기도에 어떠한 일이 있건 우선순위를 둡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기회가 생기면 그때 가서 전도하면 되지 하면서 미루지만, 또 어떤 사람은 스스로 기회를 찾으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성경 말씀 지킵니다. 어떤 사람은 바쁘면 예배도 생략할 수 있는 거지 하면서 다른 일을 우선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반드시 예배의 자리를 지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지키는 것들, 그것이 나를 영원히 지킵니다. 그것이 나의 신앙을 지키고 악의 공격과 사단의 시험에서 나를 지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궁극적으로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 각자를 지켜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죠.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한 내용인데, 사단은 40일을 굶으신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유혹했습니다. 어떤 분은 반문하실 거예요. 아니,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게 그게 무슨 유혹이 되고, 설령 만들어 먹은들 그게 무슨 죄가 됩니까? 떡 먹는 게 무슨 죄가 됩니까? 그렇게 따지면 오병이어 때도 예수님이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떡을 만들었는데 그럼 그것도 죄 아닙니까? 반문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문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그렇게 쉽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사단의 유혹은 한마디로 말하면 너의 능력을 사용해서 40일 굶은 그 고통을 제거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 그렇게 하라 하는 유혹이었는데, 만약 주님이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되나요? 메시아 사역은 그냥 거기서 끝장나요. 배고픔의 고통을 제거하기 위해서 능력을 사용하는 시기라면 그러면 십자가의 고통은 그것보다 훨씬 더한데, 그러면 십자가에서도 역시 능력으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고 그 고통 제거하실 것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십자가까지 갈 것도 없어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극심한 고통이에요. 그럼 능력으로 고통 제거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걸로 끝이죠. 메시아의 사역은 그냥 그걸로 끝장이 나요. 인류의 구원 계획은 그냥 그것으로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단은 그것을 알았기에 어떻게 하든 예수님이 능력으로 자신의 고통을 제거하도록 유혹했고, 주님은 처음부터 그 시험 이기신 겁니다. 주님은 이 시험을 물리치시면서 신명기 8장 3절을 인용하셨어요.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자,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보면은 이 인용된 구절 앞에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이렇게 덧붙여서 만나 사건의 실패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이스라엘을 일부러 먹을 것이 없는 굶주린 상황 속에 몰아넣었어요. 굶어 죽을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이 낙담하지 아니하고, 자, 비록 지금 먹을 것이 없지만 근데 하나님이 분명 우리에게 우리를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 그러니 여기서 우리를 굶겨 죽이지는 않으실 거다. 분명 하나님의 다른 뜻이 있을 거다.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좀 그러한 모습을 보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 믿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부러 그런 상황 속에 몰아넣고 시험하신 겁니다.
자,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이 시험 통과했다면 하나님은 기쁨으로 만나를 내리시면서 그들의 믿음에 응답하셨을 것이고, 그래, 너희가 이렇게 믿었지, 이 믿음대로 된다 응답하셨을 것이고, 이스라엘은 역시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구나 찬양하면서 그들의 믿음을 한 단계 성장시켰을 텐데, 끌어올렸을 터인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되지 못했죠. 실패했죠. 물론 하나님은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만나는 내리셨지만 이들의 실패에 상당히 안타까워 하셨을 겁니다. 그때와 지금 예수님의 상황은 동일합니다. 그들도 먹을 것이 없어 고통이었고 지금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결과는 다르죠? 그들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야, 이제 우리 모두 여기서 굶어 죽는다. 아니, 굶어 죽이려면 애굽에서 죽일 것이지 왜 여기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실패했지만, 주님은 나를 여기서 굶겨 죽이는 것은 그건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라는 믿음으로 돌로 떡을 만들기를 거부하고 아버지를 신뢰했습니다. 즉 주님은 아버지를 신뢰하는 믿음을 지켰고, 그가 지킨 믿음이 결국 그의 메시아 사역을 지키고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지킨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키는 것이 나를 지킵니다. 우리가 지키는 것이 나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지킵니다. 나는 과연 마땅히 지켜야 할 것을 지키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 지키고 계신가요? 예배의 자리 지키고 계신가요? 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것을 먼저 떼어놓는다. 그 신앙의 원리 지키고 계신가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의 증인이 되라 하셨는데 나를 제자 삼으신 주님의 뜻을 지키고 있으십니까? 스스로 돌아보시고 지키지 못했던 것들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순종한다 이전에 나를 지킨다는 마음으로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영혼의 구원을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주셨으니 말씀을 지킨다는 믿음으로 태신자 작정하시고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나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주님의 나라를 지키고 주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스포츠 경기를 할 때 이게 전쟁 용어를 사용할 때가 많아요. 3주 있으면 이제 카타르에서 축구 월드컵이 시작되거든요. 근데 지난번 월드컵에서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뭐 비록 예선 탈락하기는 했어요. 근데 그런데도 마지막 게임에서 독일을 그 지난번 월드컵 우승팀이거든요. 그 독일을 2대 0으로 이겨서 아주 이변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매체들이 그 뉴스를 전하면서 독일 격침, 뭐 독일 침몰 등등으로 표현했어요. 전쟁 났습니까? 격침이라 그러게. 선수들을 언급할 때도 마찬가지죠. 독일 선수들은 전차군단이라 말하고 우리나라 선수들은 태극전사라 말해요. 태극전사 많이 들어봤죠? 자랑스러운 우리 태극전사들이 전차군단을 격침시켰습니다 하는 식으로. 이거 모르는 사람이 말만 들으면요, 이거 진짜 전쟁한 줄 알겠어요. 여하튼 이게 말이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경기를 정말 전쟁처럼 해서 말이 그렇게 생겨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우리는 스포츠 게임을 마치 전쟁하듯 할 때가 많아요. 교회들끼리도 운동 시합하면요, 승패에 연연한 나머지 진짜 싸움 나는 일 많습니다. 제가 지금 이 얘기하는 이유는, 아니 전쟁도 아닌 스포츠는 마치 전쟁을 하듯 그렇게 치열하게 하면서 정작 실제 전쟁이어야 하는 신앙생활은 왜들 그렇게 느긋하게들 하는지 그거 좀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뭔가 좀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성경이 우리 신앙생활 언급하면서 전쟁 용어를 사용한다는 사실은 다 아실 겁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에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나와 함께 군사된 자라 말합니다. 자, 나와 함께 군사되었다. 그러니까 그도 군인이고 나도 군사란 얘기죠. 디모데를 향해서도 디모데후서 2장 3절에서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라고 말합니다. 에베소 6장 16절 17절이 말하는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등등, 이거 전부 군사용어 아닙니까? 만약 성경이 오늘날 21세기에 기록되었다면 뭐 총, 대포, 뭐 폭탄, 뭐 등등 언급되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군사 용어가 사용되는 이유는 신앙생활 자체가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스포츠의 경우는 그 진짜 전쟁 아니죠. 그냥 비유적으로 그렇게 표현할 뿐이지만 성경의 경우는, 신앙의 경우는 진짜입니다. 실제입니다. 신앙생활이란 실제로 사단의 세력과 그리스도인들 간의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7절은 신앙생활을 선한 싸움이라 말하면서 6장 17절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라, 전쟁을 하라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쟁도 아닌 스포츠 경기도 마치 전쟁처럼 치열하게 한다면 진짜 전쟁인 신앙생활은 당연히 치열해야 되지 않겠어요? 격렬히 싸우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전쟁에 나가면서 싸우겠다는 마음이 없다면 그럼 뭐 패배는 이미 예약된 것 아니겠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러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아예 싸움 자체를 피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1절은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리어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의도적으로 사단과의 싸움에 집어넣으셨다는 말입니다. 아까 언급한 만나 사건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아주 일부러 먹을 것이 없는 상황에 집어넣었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백성들을 괴롭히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상황 속에서 자, 너 이제 굶어 죽게 됐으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라, 저주하라는 그 사단의 유혹과 죄성의 유혹과 싸워보라는 의미예요. 싸워서 이겨보라는 의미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은 싸움을 통해서 믿음이 견고해지고 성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싸워야 성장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실전만큼 사람을 성장시키는 건 없어요. 100번 듣고 100번 기도하는 것보다, 이게 뭐 기도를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 기도가 중요하지만, 그러나 100번 기도하는 거 중요하지만 한 번 내가 직접 싸워보는 거, 그게 나를 훨씬 더 실제적으로 성장시킵니다. 세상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성장하려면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냥 성장하는 일은 없잖아요. 공부 잘하고 싶다면 그냥 쉬고 싶고 놀고 싶은 마음과 싸워야 되잖아요. 건강해지려면 그 잘못된 식습관, 기름기 많이 먹는 습관과 싸워야 되고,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식욕과 싸워야 되고, 성숙한 인격 지니려면 좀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싶은 그 본능과 싸워야 하고, 다 싸워야 하지 않습니까? 영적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변화하려면, 성장하려면 싸워야 됩니다. 바꿔 말하면 싸움이 없으면 변화 없어요. 성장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못 싸우는 게 아니에요. 싸우지 않다 보니까 믿음이 자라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싸워야 될 영적 싸움 가운데 가장 치열한 싸움이 어떤 싸움이겠습니까? 이 말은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 싸움 가운데 가장 중요한 싸움이 무엇입니까? 라는 말과 정확히 같아요. 왜냐하면 중요한 싸움일수록 사단도 치열하고 격렬하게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싸움, 이게 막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그러면 죽기 살기로 싸울 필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지면 어떻고 이기면 어때, 그런 싸움은 그냥 대충 싸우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싸움이라면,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거는 반드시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라면 그건 당연히 치열하게 맞서게 되지 않겠어요? 사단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싸움일수록 치열하게 맞서고, 그래서 그 싸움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그 싸움이 뭘까요? 답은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전도입니다. 이 싸움은 다른 싸움들과는 이건 질적으로 차원이 달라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는데 이 싸움은 사단이 공격하고 예수님이 물리치신 것이니까 방어예요. 그렇죠? 무너지지 않기 위한, 유혹에 넘어지지 않기 위한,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입니다. 물론 모든 싸움이 다 방어인 것은 아니에요. 선제 공격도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자면, 야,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너무 소홀히 했는데 이제 그런 삶 다 청산하고 앞으로는 무조건 현장 예배에 우선순위를 둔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것은 먼저 떼어내고 아무리 바빠도 내가 기도 시간은 삶의 우선순위에 둔다. 이렇게 아주 작심을 하고 결단을 하고 나아가려면 사단이 당연히 방해하겠죠. 그 사단의 방해와 맞서 싸운다면, 그러면 그거는 방어가 아니죠. 지금의 상태에서 한 단계 더 전진하려는 영적 공격이자 선제 공격 되겠죠. 그리고 그 싸움에서 이긴다면 정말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되겠죠. 물론 귀한 싸움이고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런 싸움 싸우십시오. 자, 그런데 그 싸움 싸워서 이기더라도 물론 나는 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더 견고해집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믿음이 더 탄탄해지면 당연히 그 나라는 더 견고해지겠죠. 그런데 그렇다 그래서 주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지는 않아요. 바꿔 말하면 사단의 나라가 파괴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유지될 뿐이에요. 나는 강해졌어요. 근데 상대도 그대로 있어요. 상대가 약해진 건 아니에요.
전도는 달라요. 왜 다른지는 다 짐작이 되실 겁니다. 전도는 사단에게 속한 자들을 하나님 나라로 빼앗아 오는 일이에요. 때문에 이것은 사단의 나라를 공격하고 그만큼 파괴시키는 일입니다. 당연히 사단도 격렬하고 치열하게 맞서겠죠. 때문에 이 싸움은 치열할 수밖에 없죠. 격렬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전도에 힘쓰는 사람은 영적으로 가장 크게 성장합니다. 물론 영적 싸움을 어떤 싸움을 싸우든 우리가 성장하지만 전도만큼 우리를 큰 폭으로 성장시키는 건 없어요. 이유는 당연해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리스도인은 싸움을 통해 성장해요. 그런데 전도가 가장 치열할 수밖에 없는 싸움이니까 그 싸움 싸우면 가장 큰 폭으로 성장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 하면서 요즘 기도가 잘 안 되는 것 같다, 나 영적으로 좀 무력해진 것 같다, 무력감에 빠지고 내가 영적 슬럼프에 빠진 것 같다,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냥 전도 현장에 나가세요. 싸우세요. 그럼 다 해결됩니다. 감기 때문에 콜록하는 사람이요, 전쟁 나가면 감기 신경 안 써요. 총알이 빗발치는데 거기서 감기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 없어요. 자잘한 문제는 다 제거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십시오. 전도에 힘쓰는 사람은 웬만한 영적 문제는 다 날려버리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전도의 싸움은 물론이거니와 그 외 다른 모든 영적 싸움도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주님의 길을 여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암시합니다. 자, 세 번의 시험에서 주님은 모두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승리하셨는데, 주님이 인용하신 말씀들은 모두 구약에서 출애굽 백성들의 실패를 지적하는 말씀들입니다. 가장 먼저 인용한 신명기 8장 3절 말씀은 이미 말씀을 드렸으니까 생략하고, 자, 두 번째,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는 7절 말씀은 신명기 6장 16절을 인용한 것인데, 이는 출애굽 백성들이 마사에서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실패했을 때 모세가 이들을 책망한 말씀이에요. 이들의 실패를 지적한 말씀입니다. 세 번째, 10절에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는 말씀은 신명기 6장 13절을 인용한 것인데, 이 말씀은 출애굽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죄에 빠졌을 때 그들의 죄를 지적한 말씀이에요. 자, 주님은 이러한 출애굽 백성들의 실패를 언급하시면서 사단을 이기셨어요. 무슨 의미일까요? 출애굽 백성들은 실패했지만 주님은 이기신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이 의미심장한 이유는 다 알다시피 구약의 출애굽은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사건은 우리의 구원을 모형으로 보여주는 예표의 사건이에요. 구약의 백성들이 애굽의 종에서 벗어났듯이 우리는 죄의 종에서 벗어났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아울러 그들이 광야를 거쳐 약속의 땅에 들어가듯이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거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즉 그들의 광야 여정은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예표입니다. 그걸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자, 그들은 광야에서 실패했어요. 못 들어갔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실패했던 건 주님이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건 주님이 이긴 거지, 내가 이긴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하신 일은, 주님이 하신 사역은 그건 단지 주님이 하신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위한 모범이면서 동시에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끄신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자, 가장 대표적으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은 그건 단지 주님이 내 대신 죽고 부활한 그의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함께 부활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도록 성령께서 이끄시지 않습니까? 시험의 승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장 18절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뭐 단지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 좀 이렇게 희미하게만 얘기했고, 로마서 8장 37절 아주 분명하게 이 모든 일에, 이 문맥에서 이 모든 일이란 이 모든 사단의 유혹과 영적 싸움을 말합니다. 사단이 갖가지 수단으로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이게 다 시험 내용이거든요. 우리를 시험하는데 이런 모든 싸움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랬어요.
모든 영적 싸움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선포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가 주님으로 인해서 능히 영적 싸움을 이길 수 있을까요? 주님이 싸움을 다 이기셨기에 우리가 그 주님과 하나 될 때 내 안에 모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 역시 능히 사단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함으로 사단을 이기는 것, 이것이 영적 싸움의 비결이고 신앙생활의 원리이자 비결입니다. 전도를 비롯한 모든 영적 싸움에 있어서 우리 반드시 이 원리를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해서, 주님을 힘입는다고 해서 모든 전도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다 열매를 맺는다, 그 말은 아닙니다. 주님이 뜻하신다면, 그것이 주님의 뜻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당연히 그 열매 맺겠죠. 그러나 만약 주님이 아니다, 좀 더 기다려야 된다, 한참 더 기다려야 되겠다 하신다면 그때까지는 내가 원하는 열매는 맺혀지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런데 명심하세요. 그거 실패 아닙니다. 바로 그것이 영적인 승리입니다. 어떤 형태로건 주님이 뜻하는 대로 되었다면 그게 곧 승리 아니겠어요? 예, 맞아요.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바로 그것이 영적 승리입니다. 기다려라 하셔서 기다리게 되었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가 원하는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그거 영적 승리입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그게 승리가 아니고 주님이 뜻하신 대로 되는 게 그게 영적 승리 아니겠습니까? 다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 아닙니까? 이 사실 꼭 기억하시고 모든 싸움 이기신 주님을 반드시 내 안에 초청하고 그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해 영적 싸움을 이김으로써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이름 더 높일 수 있는 지혜롭고 신실한 우리 이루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